자, 실수 A와 함수 이거에 대해서 어, 이렇게 돼 있네요. 맞죠?
네.
구간에 x가 있는 거 맞습니까?
네.
구간에 x가 있으면 두 가지 짓거리를 하고 싶어져야 된다. 첫 번째 하고 싶어지는 짓거리는 A 대입하기, 맞죠?
네. X A A D. 네.
지에이는 이거가 A입니다. A F 지에이는 영이다라는 것.
네.
아, 그런데 선생님 실수했네요.
네.
적분 변수는 누구?
T.
그러면 안에 적분 안에 누가 있어? 적분 안에 시간에 다른 문자가 있지.
네.
째내야 됩니다.
네.
그러면 A부터 X까지 에프엑스 에프티의 네 제곱 dt 빼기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의 오승 dt 맞나요?
네. 오승.
그럼 X는 변수 취급, 상수 취급 당하니까 밖에 t 나와야겠죠?
네. 네.
적분 안에서는 t가 변수, 전체적인 식에서는 x가 변수. 됐나?
네.
어쨌든 어, x에 a를 넣어서 영이 나온다는 건 변치 않는 사실이 되, 사실이 되고요.
네.
두 번째 하고 싶은 짓거리는 뭐가 됩니까?
미분이요.
네, 미분 때리기 맞나요?
예.
그럼 얘는 곱미분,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하면 에프엑스의 네, 네 제곱이죠.
네.
빼기 얘 미분 에프엑스의 오승 개꿀딱 날아가는 거 맞지?
오승. 음. 네.
음흠. 그럼 이거는 영을 합니다.
네.
Y
네.
그 값이 몇 개?
한 개.
한 개. 자, 일단 에프엑스가 연속의 미분 가능한 함수니까 g prime x도 연속의 미분 가능한 함수, 지엑스도 연속의 미분 가능한 함수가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우리는 그 값은 뭐 미분값이 f g prime x는 영을 했을 때 그 나오는 근 중에서 그 값을 가지는 x값이 있겠죠.
네.
g prime x는 영을 했을 때 나오는 근이 모두 다 그 값을 가지는 곳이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죠.
네. 네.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어떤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가 그 값을 가지지 않을 조건이 뭡니까? 라고 하면
F prime X가 중,
f prime x는 영을 했을 때 중근을 가지거나 허근을 가지거나.
중근을 가지거나 허근을 가지거나.
근데 중근이라고 말하는 것도 있지만 접하는 근이다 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네.
어, 수투에서는 다항함수가 많이 나와서 중근이다라고 얘기해도 되지만 미적분에서는 어, 중근보다는 접하는 근 이런 게 많아서 결론적으로는 부호 변화, 도함수의 부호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근데 중근이나 접하는 근이라는 것은 부호 변화가 없다라는 거니까 극값으로 인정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네. 업, 안, 예.
그러면 g prime x는 영을 했을 때 이거의 실근이 한 개다가 아니라 극값으로 인정되는 x값이 몇 개 나와야 된다고요?
네. 한 개.
한 개가 나와야 된다. 그럼 일단 어떠한 두 함수가 곱해진 형태니까 f prime x가 영이거나 integral a부터 x까지 에프티의 네 제곱 dt가 뭐거나 영이거나.
네. 네. 영이거나, 예.
그런데요.
그런데요. 야, 이거 앞에 거 바로, 바로 볼게요.
예. 예.
f prime x는 영 합시다. 여기서 f prime x는 삼 엑스 제곱 빼기 이십사 엑스 플러스 사십오.
삼 엑스 제곱 마이 예.
그러면 삼으로 한번 묶어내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팔십오 마이너스
그럼 얘는 어, 삼에다가 x 빼기 삼 엑스 빼기 오.
오
아! 이 근 뭐야?
삼 네.
있네? 뭐야? 근 있어 없어?
있어요.
있네요.
네.
그러면 이미 근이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왔지.
네.
근데 그 값으로 인정되면 안 되는 놈이 분명히 있겠네요.
네.
한 개만 극값이 되니까.
네.
그럼 얘 함수를 바라보겠습니다.
네.
얘 함수는 음, 에이치엑스입니다.
네.
너무 복잡하게 생겼으니까. 생각해봐봐. 적분을 하잖아요.
네.
적분을 하는데 누, 피적분 함수가 누구예요?
에프엑스 네제곱.
네제곱이죠.
네.
양수 아닙니까?
그렇죠.
응. 에프엑스 양수 아닙니까? 아, 에프엑스의 네제곱은 양수 아닙니까?
네.
그러면 그 양, F, 항상 X축 위에 그려진 놈 아닙니까? 뭐 대충 뭐 이런 식으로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 놈을 정적분해요.
예.
그럼 정적분은요?
X A부터 X까지 넓이
응. 응. 넓이.
양수가 나오고.
항상 양수가 나오겠죠.
네.
맞죠?
예.
정적분 값은요.
네.
조심해야 되겠죠. 그까지 해석하면 잘했어요. 여기까지만 해석해도 잘한 거예요.
네.
근데 정적분 값이 항상 X축 위에 도형이 그려지니까 정적분 값이 항상 양수가 나오는 건 맞지만 아닐 수도 있어요.
네. 네. Y.
구간이요.
아.
구간이 이상하면 안 돼요.
음.
이해 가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그걸 생각하면서 갈 거야. 자, 좀 정리하자.
네.
그러면 에이치엑스가 영이 되는 게 필요한데 에이치엑스를 잡는 순간 또 하고 싶은 짓거리가 두 가지 있어야 되겠죠.
네. A 넣거나
예, 에이치에이는 뭐다?
영이다.
영이다. 그러면 다가가겠습니다.
예.
에이치엑스를 한번 대충이라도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요.
예.
에이치엑스에
네.
는 영을 해봐봐.
네.
이거의 근은 x는 a밖에 없어요.
네. Y.
네?
아, A가 근인 건 알겠는데 왜 이거 밖에 없어요?
네. 그니까요. 자, 는 영 하죠?
네.
어차피 이거 찾는 거잖아요.
네.
이거 는 영 찾는 거잖아. 에이치엑스 는 영 찾는 거잖아요.
네.
아까 말했잖아요. 피적분 함수가 누구라고요?
F X 네제곱.
네, 이거 양수 아닙니까? 이렇게 그려진 놈 아닙니까? 그럼 정적분 값이 영이 되는 건 없어요.
네.
없어요.
네.
구간이 딱 위아래 같지 않는 이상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정적분이 영일 수가 없다고요.
아. 네. 아.
이해 갔나요?
네.
그러면 A는 뭐예요? A가 근이잖아요.
네.
사실 야매예요. 끝났네요. 그래프 그릴 필요도 없겠네요. 부호변화 볼 필요도 없겠네. 여기서 극값 몇 개예요?
두 개.
그, 아니, 극값이 아니라 근이 몇 개예요?
두 개.
서로 다른 두 개죠.
네.
근데 우린 극값을 몇 개만 인정해야 된다.
한 개만.
그러면 이 삼이나 오는 둘 중 하나는 중근이 나와야 되는 거 아이가?
그렇죠?
맞지?
예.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럼 얘는 근이 몇 개?
네.
무조건 한 개.
한 개. 네.
무조건 한 개. 그럼 A가 삼이거나 A가 오가 될 수밖에 없죠.
네.
이해가 나요?
아.
A는 삼이거나 A는 오. 답은 팔이네요.
아.
이해가요?
네.
이렇게 한 게 맞아요. 실제 이렇게 한 게 맞습니다. 왜냐면 그거밖에 될 수가 없거든요.
음.
근데 조금 더 정확하게 가야 되죠. 알겠나?
네.
보면 에이치엑스가 항상 이렇게 예를 들어 이렇게 그려, 그려진다 합시다.
네. 네.
에이치엑스는 한 곳에서만 뭐다? 영이죠.
네.
이렇게 생각된다 합시다. 그러면 구간이 A부터 X제.
네.
그럼 X가 만약 양수다라고 하면 구간은 정상인 거 맞나?
네.
이해 갔나?
네.
에이치엑스는 항상 뭐다? 양수입니다.
네.
이해 가요?
네.
항상 양수예요. X가 A보다 작다라고 하면 어 마이너스 달고죠.
마이너스 달고 하니까. 네.
이렇게 바꿔줘야겠죠. 마이너스 X부터 A까지 네 제곱 디티 맞나?
네.
그럼 이건 무조건 음수인 거 맞습니까?
네. 네.
얘가 무조건 양수니까요. 그럼 부호 변화 일어나 안 일어나?
네. 일어
X는 A에서 이놈의 부호 변화가 일어나 안 일어나?
일어나요.
일어나죠.
네.
이 놈은 이 놈은 이 놈은 부호 변화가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이해가요? 아우 진짜 내 잘못했구나. 다시 합시다. 미안합니다. 다시 다시. F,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죠?
네, 어떻게 생긴지 모르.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네.
에프엑스가 몰라요. 몰라. 진짜 진짜 몰라.
네.
근데 X는 A, 이 에이치엑스 생각해 볼 거야.
네.
에이치엑스 생각했을 때, 이 에이치엑스 생각했을 때 A가 영일 때, 아 미안, X가 A일 땐 영인 거 확실하지.
네.
근데 만약 X가 영보다 작으면요?
네.
아, 왜 이러노? X가 A보다 작으면요? 아까 말한 대로 마이너스 붙여서 적분이 되겠죠.
마 마이너스 달.
근데 아까 정, 적분값은 무조건 뭐라고요?
네. 양수.
양수라고요. 그래서 얘는 부호 변화가 음수가 되겠죠.
네. 네.
그 다음에 X가 A보다 클 때는 양수가 되겠죠.
네.
에이치엑스의 부호 변화 말입니다.
네.
그럼 에이치엑스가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거 맞습니까?
네.
음수에서 양수로 바뀌는 거 맞아?
네.
그럼 부호 변화를 일으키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얘도 얘들도 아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이지.
네.
그럼 이것들도 부호 변화를 각각 삼이라는 곳에서 부호 변화 한번 일어나고 X는 오라는 곳에서 부호 변화 한번 일어나는 거 맞니?
네.
그러면 이 A가 삼이 됐다라고 하면 이제 부호 변화는 안 일어나겠죠.
네.
A가 삼이다라고 하면 X는 삼이라는 곳에서 부호 변화는 일어나지 않죠.
네. 네. 왜요?
자, 얘 삼에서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었다 합시다.
예.
얘만 딱 바라봤을 때, 얘만 바라봤을 때 말이다.
네.
얘만 바라봤을 때입니다.
네.
얘도 어디서 X는 A에서, X는 삼에서 삼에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바뀌었다 하자.
네. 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바뀌었다 하자.
네.
그러면 어차피 두 놈 뭐 하는 거야? 곱하는 거잖아요.
네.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곱하면 뭐예요?
플러스.
플러스랑 플러스 곱하면 뭐예요?
플러스.
부호 변화 없잖아요.
어.
그래서 A가 삼이게 되면 X는 삼에서 부호 변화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X는 삼에서 극값으로 인정되지 않는 거예요.
음. 네.
이해 가셨습니까?
네.
답은 팔입니다.